자, 오늘은 무조건 나옵니다. 안 나올 수가 없어요. 갑시다. 자, 갑니다. 럭스 넣고 갈리오 넣고 마오카이 넣었더니 삼, 이, 일 행성파괴자 다리우스! 신화급 온전한 스킨이네요. 아씨, 컹스하네.
명령은 내가 내리.
히히 히히히히. 나 거기다가 뒤질 낀데. 아, 나는 판정 왜 이렇게 규백이냐. 샤코님 안녕하세요. 오셨습니까? 저
멈추지 않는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피우비? 피우비? 이걸? 아, 피우비. 아, 이걸 피우비? 아, 불클 갑니다. 아하. 타워에 꼬라 박히면 갑자기 미친듯이 뛰어가서 더 박혔지만 이미 늦어버렸죠? 야, 케이틀린 유체화 실화냐? 캐틀 유체화야? 대단하다, 저 새끼 저거. 캐틀 유체화. 아, 캐틀이, 아니, 캐틀이 유체화였다고요? 우와. 하나, 둘.
명령은 내가 내리.
빨리 잡어. 샤코야, 빨리 가서 톡! 내 킬이야, 임마! 내 킬이다, 이 자식아! 이 자식이! 오케이, 공포? 공포? 이거 가능성 있어. 야, 야, 거기서 사거리 주면 안 되지! 병, 명상? 자, 이거 어시까지 들어온다. 잠깐만요. 이거 잡으면?
적을
아, 어시는 아니었어요. 자, 이거 무조건 여러분들 다, 다리우스 이속입니다.
하도록.
바이. 땄어. 땄어요. 자, 따버렸고요. 실화입니다. 라인 swap인가요, 이거?
개빠진 놈들.
뭐 누가 오도 상관은 없습니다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피해복되는 것만 때문에 읽으라는 거 아니야?
비겁한 자에게 관용은 없다.
아래 그거는.
아, 이 Q, 아, Q의 이 두 번째 라인으로 맞춰야 피업이 되는 거군요. 사이드 라인. 그러니까 이거, 이거, 이거. 어허. 오키, 오키. 오키, 도키. 자, 씨에스 차이 좀 많이 나는데, 나 궁극기가 없기 때문에 지금 말짱은 조금 힘들어요. 저 롤한지 뭐 삼 년밖에 안 됐어요.
학살 중입니다.
아, 땀에 싸납네, 싸나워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씨. 캐틀 견제 미쳤는데요? 맞았고요. 둘, 셋. 잘가, 이 새끼야! 출혈의 지질 짤듯?
적을 처치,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! 보리우스! 스간도 울고 가는 클래스죠? 뭐야, 네가 온다는 것 자체가 뭔가 있는 거 아니겠냐? 잘 가시게. 멀리 안 나가요. 일로와, 너도 이 새끼야. 널뛰기 더블 킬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널뛰기. 널뛰기. 다리우스 존나 세네. <laughs> 널뛰기. 널뛰기. 좋습니다. 아주 좋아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거의 추석인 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해질 무렵 바람도 몹시 불던 날 집에 돌아오는 길. 아, 존나 아깝네. 아, 약간 심리전. 이 새끼 취했죠? 잘 가요! 미친 빅토르 지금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망잖아. 비사지도 필수템이네, 얘는. 피부 때문에. 보겸형 눈통 밀었냐고요? 안 밀었어요. 여기 있다가 집 가는 새끼 한번 싹 끌어가지고 럭스. 아, 새끼. 위험하다, 이거. 위험해, 위험해. 마음이 급하. 아, 까비. 아, 아, 까비. 이거 각 있었는데 마음이 좀 급했었는데, 새끼. 아, 아, 이 새끼 약간 각 나오긴 했는데. 빅토르. 아, 빅토르가 나타났네. 마방 가야 돼요, 비사지. 방금 이거 작은 조개만, 이 작은 조개만 있었어도 방금은 아마 분명 연달아 땄을 거야. Yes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보겸이 형 진짜 보겸이 형님 이건 아니에요 형님. 아, 잘하고 있어요. 이 정도면은 봇 한번 먹을게요. 봇 한 번만요. 깝치다 골로 간다. 강타로 장난질을 해? 정글로 새끼가? 빌지까지? 출혈 걸렸고 이미 쌀하고 끌어당기고 평 더블유 큐 땡기고 이길 수 있을 것 같이. 미쳤지? 잘가 이 새끼야. 고아이네 이 새끼야. 미쳐가지고 씨. 이길 것 같았지? 이걸 사네요. 거의 개소주급. 분명히 온다. 오이루다 이 새끼야. 궁 없잖아 이 새끼야. 아, 나도 궁이 없네. 아씨. 마이 모란검 나와서 존나 아프네 미친. 아, 나 이 미친. 아, 개 못하네 오늘. 오늘 유달리 못하네요. 지금 간 보는 것 같은데 들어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씨발 모란검 존나 세네. 야, 모란검 하나 나오니까 씨발 마이가 가가까도 근데 지어. 지기는 원래 이기기가 진짜 힘들어요. 스킬 하나 씹기가 너무 좋아서. 그 전멸로다가 야, 하나 열렸는데. 야, 니 돈 씨발 고아이네 이 새끼야. 일로 와라. 걸려들었어. 유치아도 있어. 드래곤 챙겨. 용 챙겨. 용 없냐? 야, 미드 일 차 더 밀자. 미드 일 차 밀어. 미드 일 차, 미드 일 차. 이봐. 아, 스킬 막 눌렀네. 긴장해가지고. 와, 초아이네 하네 이 새끼. 바론 쳐야 되겠는데요? 바론 치죠? 어, 계속. 자, 적당히 하자. 스킬 당하는 거 용납 안 돼. 자, 여기서 이제 빠자. 자, 가자, 집에 갑시다. 얼타지 말고 집에 가지 맙시다. 이지야! 킬 욕심 버려. 마이온. 빠져야지 뭐. 제발, 아, 우리 뛰는 거 왜 없어?
당했습니다.
아, 널뛰기 누가 뛰었냐. 여기 있는 거. 빨간색 콤. 자, 들어간다. 들어간다. 이니시 걸게요. 걸게요.
샤코랑 쌈 싸먹자고. 샤코 뭐해? 샤코 뭐하냐고. 널뛰기 씨발하면 달로와. 일로와, 씨. 좋았어. Nice. Nice, nice, nice. Get. 후! 아, 넓히기 쉬워. 내 킬 먹었어야 되는데, 아, 이렇게 다 먹어가지고, 아. 마지막에 이해좀 됐는데, 챔피언, 아. 찍고 싶었는데 애들 딸피 다쳐가지고, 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끝내죠. 아, 보깨비님 안녕하세요.
포탑을 파괴,
보깨비님 안녕하세요. 백 개 생각 감사합니다. 아이디 불러줘요. 네, 아이디 불러주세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백 개 감사합니다. 보깨비님 아이디 불러주세요. 보깨비. 좋았습니다. 아, 깔끔하네요. 아주 좋았어요. 단골 국밥집이요? 알겠습니다.